안녕하세요, 빅런 성대경입니다. 제가 이제 한 두 달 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음, 제가 현생이 좀 바쁘기도 하고 삼월 달에 있을 동아마라톤 때문에 달리기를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서 영상을 찍을 시간이 많지가 않네요. 그래도 어쨌든 두 달 만에 영상을 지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켜봤고, 오늘 제가 얘기할 주제는 부상 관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겨울에 아마 지금쯤 부상을 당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미 당해서 지금 달리기를 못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그냥 겨울에 달리기 싫어서 안 뛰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겨울이 부상이 생각보다 많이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면은 이 부상에 대해서 제가 지금까지 했던 것들이랑 이 부상에 관한 생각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제 부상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는 달리기 시작하고 한 삼 주 내외로는 계속 무릎이 아팠어요. 근데 저는 계속 달렸거든요. 그게 그냥 그때 생각해보면은 무릎에 그냥 근육이 없어가지고 아팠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한 삼 주 지나니까 그때부터 안 아프고, 그때 이후로는 제가 지금까지 한 삼 년 정도 달렸는데 무릎이 아팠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왔던 부상이 신스프린트 왔었고요. 이 신스프린트는 오른쪽 아래쪽에 발목 좀 가까운 쪽에 있는 그 부분은 아직도 살짝 조금씩 아프긴 해요. 이거를 아예 안 아프게 할 수는 없는 것 같고, 다만 그쪽에 보강 운동을 계속해서 어느 정도 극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재작년쯤인가요? 제이티비씨 마라톤을 준비하기 시작하면서 월 마일리지량이 계속 늘어났는데, 그때 처음으로 그 오금 뒤쪽이랑 정강이 뒤쪽 이렇게 해서 좀 특이한 부상이 왔어요. 그 부상이 저는 아직도 뭔지 모르겠어요. 병원을 가도 모르겠다 하고, 침을 맞아도 똑같고, 정형외과 가서 엑스레이 찍어도 똑같고, 부위가 어딘지를 잘 모르니까 거기를 집중 타겟해서 충격파 치료를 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해결이 안 된 상태였거든요. 근데 그것도 한 한 달 정도 가다가 나았고, 그게 처음에 왔었던 때가 오른쪽이었는데 그 다음에는 왼쪽이 또 왔어요. 아, 그래서 이게 미치겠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 했는데 이따가 좀 계속 설명을 드릴 건데, 결국은 보강운동으로 극복을 했고, 그 다음에 왔던 부상이 오른쪽 아치 쪽에 살짝 통증이 왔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한 이 주 가니까 괜찮아졌어요. 그때는 막 제가 족저근막염이 아닐까 좀 호들갑을 떨면서 그렇게 하긴 했는데, 결국 그것도 한 이 주 정도 되니까 나았고, 그리고 최근에는 오른쪽 중둔근 쪽, 그리고 왼쪽 내전근, 그리고 왼쪽 중둔근, 오른쪽 내전근 이렇게 부상이 순서대로 왔었고, 최근에 그 눈 쌓인 날 달리기를 하다가 제가 눈인 줄 알고 밟았는데 완전 돌덩이 같은 얼음이라서 발목 부상을 한번 당했고, 이거는 근데 뭐 빨리 달려서 부상을 당했기보다는 제가 그냥 혼자 너무 달리기가 즐거운 마음에 어, 눈을 밟다가 쇼를 하다가 당한 거라서 할 말은 없고, 그리고 나서는 지금은 살짝 햄스트링 왼쪽이 불안하긴 한데 이것도 계속 보강운동 하면서 극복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쨌든 간에 저도 이렇게 계속 부상을 당했고, 이 부상에 대해서 그래서 저도 할 얘기가 좀 많기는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좀 축약돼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부상을 당하지 않기 위한 진짜 단 하나의 진리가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천천히 달리는 거예요.
딱 생각해보면 그냥 천천히 달리면 몸의 부하가 덜 받기 때문에 부상을 덜 당하게 되고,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느리게 달릴 때는 부상을 당하지 않는데 빠르게 달리면 부상을 당할까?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몸에 받는 충격량이 많아지고 그 부하가 커지기 때문에 결국엔 부상을 당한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세밀하게 파고들면은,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희가 빨리 달리면 달릴수록 몸에 받는 충격량이 좀 더 커지고, 그 충격량이 커지는 이유가 저희가 빨리 달리게 되었을 때 지면으로부터 받는 에너지를 그대로 앞으로 전진하는 에너지로 전환을 해서 백 퍼센트 전환할 수 있다면은 더 빠르게 갈 수 있고 부상이 없이 갈 수 있을 텐데, 저희 몸이 그렇게 유연하지 못하고 그렇게 백 퍼센트 전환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에너지가 전환되는 그 부위, 발목부터 시작해서 종아리, 햄스트링, 그리고 엉덩이까지 또는 허리, 이렇게 몸 전체적으로 분산돼서 에너지가 충격량이 조금씩 가면서 앞으로 가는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요 많은 과정 속에서 내가 약한 부위가 있다면 그 부위에 부상을 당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제가 부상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했던 것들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는 게 아마 이 영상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일 거고, 지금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 첫 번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발목이랑 무릎에 힘을 빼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대부분 다 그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당연하지, 발목이랑 무릎에 힘을 빼는 거 중요하지 라고 생각을 하실 테고 다 알고 계실 텐데, 그걸 알고만 계시고 절대 달리기에 적용 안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냥 달릴 때 아무 생각 없이 달린다거나 내가 편한 자세로 달린다거나 이러시는 분들 많은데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달릴 때 항상 내가 발목이랑 무릎에 힘을 빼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달리는 거랑 그냥 내가 이걸 알고 적용 안 하는 거랑 완전 달라요. 그래서 발목이랑 무릎에 힘을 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 발목이랑 무릎에 힘을 빼면은 제 생각에는 자연스럽게 그 부위에 힘이 빠졌기 때문에 다른 부위에서 힘을 더 쓰려고 하거든요. 저는 그 부분이 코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코어로 힘을 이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발목이랑 무릎에 힘을 빼라고 저는 얘기도 하고, 저는 삼 년간 계속 그렇게 노력을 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계속 발목이랑 무릎에 힘을 빼려고 노력을 해도 안 빠져요. 빨리 달리게 되면은 더 계속 힘이 들게 되고, 힘이 계속 들게 되면은 또 저는 생각을 해서 빼려고 노력합니다. 이거는 제가 삼 년 내내 계속 생각을 해도 이렇게 습관이 되지 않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시해서 발목이랑 무릎에 힘을 빼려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발목이랑 무릎에 제가 부상이 없는 이유가 저는 이 이유라고 생각을 해요. 발목 부상, 이거는 정말 단 한 번도 없었고 무릎 부상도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왜냐면 항상 이 생각을 하면서 뛰고 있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뛸 때 발목이랑 무릎에 항상 힘을 빼려고 노력을 하시면서 뛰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부상이 올 것 같은 신호가 오거든요. 그거는 근데 이제 좀 많이 달린 러너일수록 그 느낌을 바로 알 텐데, 이제 달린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그 느낌에 대해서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그 달리다가 좀 이상한 느낌이 든다 라고 들면은 속도를 늦추시거나 아예 멈추시거나 하는 거를 전 적극 권장합니다. 그렇게 해서 무리하게 달리다가 어, 부상을 당하느니 오늘 지금 멈추고 내일 뛰는 게 어, 결과적으로는 더 현명한 선택이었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달리다가 이상한 느낌 들면은 바로 멈추거나 속도를 늦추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부상을 당하게 되면은 그 부상이 왜 당했을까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거든요. 왜 내가 아킬레스가 아플까? 왜 내가 무릎이 아플까? 왜 내가 발목이 아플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좀 주의 깊게 해볼 필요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그 부위가 아프다는 거는 그 부위에 계속 부하가 계속 걸렸기 때문에 아픈 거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 부위가 약하다 이런 것보다는 그 부위가 약해질 만큼 계속해서 부하를 받는다, 그래서 그 부위가 염증이 생기고 찢어져서 아픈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하면서 왜 발목이 아플까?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검색도 해보고 좀 많이 찾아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어? 아, 내가 아킬레스가 아픈 게 어떤 발목의 유연성이 떨어진다거나 힘이 좀 많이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착지 시에 어떤 내가 부하가 많이 걸리게 하는 그런 포인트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부상을 당한 거구나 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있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만 되어도 내가 뛸 때 조금 덜 부하가 받게 뛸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부하를 덜 받자고 자세를 막 이상하게 변형되면서 뛴다거나 하면 안 되고, 뭐 제가 앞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대부분의 문제는 발에 부하가 걸릴 때 발에 그때 힘을 빼는 노력을 하면은 대부분 극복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일단 그것도 중요하고 내가 뛰는 자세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도 한 몇 개월에 한 번은 제가 뛰는 자세에 대해서 영상을 좀 찍어보고, 저희 요즘 스마트폰 카메라 보면은 다 슬로우 모션 되거든요. 그걸 영상을 찍어보면서 한번 보는 거예요. 그 자세를 보면은 내가 생각보다 자세도 어정쩡하거나 아니면은 몸의 무게중심에 가깝게 착지를 해야 되는데 좀 멀리 착지를 한다거나 무릎을 쭉 뻗는다거나 허리가 뒤로 나가 있다거나 또는 어깨가 이렇게 접혀 있다거나 약간 좀 이상하거나 어색한 부분 포인트가 있을 거예요. 그런 포인트를 좀 찾아서 수정하시다 보면은 그 부분이 정말 아킬레스랑 아무 관련이 없을지라도 이 몸이라는 게 잘 몰라요. 내가 그 부분이 아무 영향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저는 목이 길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목을 앞으로 빼면은 무게중심이 좀 더 앞으로 가는 것 같아요. 좀 불안정하게 목을 약간 좀 집어넣고 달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목을 집어넣지 않고 뛰면은 저는 발목이 아픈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무게중심이 어쨌든 간에 이동을 하는데 그 조금 이동한 것 때문에 발목에 부하가 걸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목에 영향이 발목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어색한 부분이 있다면 최대한 다 개선을 해보려고 노력을 해봐야 돼요. 내가 팔치기 동작이 조금 어색하다 그러면 이것도 좀 교정을 해보려고 해야 되고, 발목, 무릎, 상체 복근, 그냥 모든 부분을 다 통틀어서 모든 부분에서 다 개선을 해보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어느 한 부분만 개선해서는 내 발목이 아픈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영상 찍어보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그럼 이제 달릴 때 어떻게 무슨 생각을 하면서 뛰어야 되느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은, 첫 번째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발목이랑 무릎에 힘을 빼는 거를 생각을 하면서 무슨 생각을 하나 더 해야 되냐면, 지면에 발바닥이 닿는 순간부터, 그러니까 발바닥부터 발목, 정강이, 무릎, 그리고 허벅지, 엉덩이, 허리, 계속 에너지가 충격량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 올라오는 그 에너지를 바로 전진하는 힘으로 바꾸는 그 과정이 저희가 달리는 그 과정이란 말이에요. 달리는 그 메커니즘이 그래요. 그럼 그 과정 속에서 만약에 내가 무릎에 부하가 많이 걸린다라고 하면은 지면으로부터 받은 에너지가 발목에서부터 무릎까지 올라오는데 무릎에서 올라오지 못하고 무릎에서 막히는 거죠. 무릎에서 막히고 그냥 그 충격량은 무릎에서 끝나요. 그 에너지가 허벅지나 햄스트링 또는 엉덩이까지 올라오지 못하고 그 충격량이 무릎이 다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좀 쉬울까요? 어... 발이 땅에 닿는 순간부터 받는 충격량은 몸 전체에 걸쳐서 받은 다음에 그거를 다시 앞으로 가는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게 달리기 하는 메커니즘입니다. 그 메커니즘에 따라 달리려면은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는 생각이 내가 어느 특정 부위에 부하가 걸리지 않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고, 무릎이나 아킬레스건이나 특정 부위에 부하가 걸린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부위의 부하가 다른 부위에는 잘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이 부위에 더 충격량이 더 많게 느껴진다는 거는 그 부위가 충격량을 그만큼 받으면 안 되는데 그 달리기 동작에 있어서 유연성 이런 게 부족하기 때문에 에너지 전환이 잘 안 되다 보니까 계속 아킬레스나 무릎 쪽에 부하가 가는 거예요. 그 에너지 전환이 왜 안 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은 발목이나 무릎에 굉장히 힘을 주고 뛴다거나 종아리 힘을 확 주고 뛰면은 그게 전환이 잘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감각을 잘 생각하면서 뛰어야지 달릴 때 부하를 덜 받으면서 달릴 수 있는 방향으로 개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개선을 할 수 있으려면은 항상 뛰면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발목이랑 무릎에 힘을 빼고 내가 어느 특정 부위에 부하가 걸린다면 그 부하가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계속하면서 뛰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다섯 번째입니다. 이거 정말 제가 거의 매번 말씀드리는 건데 보강운동입니다. 보강운동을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근데 내가 어디, 어느 부위가 아팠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병원에 가요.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았어요. 그럼 이제 그 부위가 나았겠죠? 나으면은 또 같은 강도의 부하가 걸렸을 때 그 부위가 부상을 안 당하느냐? 저는 그렇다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 부위 부상 당연히 당할 거예요. 똑같이. 그러면 그거를 극복을 하려면 그 부위가 더 강해지거나 자세를 바꿔야 되는데, 자세를 바꾸는 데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니까 그 부위에 부하가 받더라도 그 부위가 좀 더 강해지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거니까 보강운동 꼭 해야 되고, 보강운동 안 하면은 결국은 병원 또 갑니다. 무릎 아파서 병원 가요. 여러 사람들이 말을 하죠. 이 보강운동 도움이 되는 거 맞냐? 잘 모르겠다. 나는 잘 모르겠다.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다. 여러 사람들의 의견이 많아요. 근데 저도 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보강 운동을 하면은 저는 항상 그 부위가 나아요. 햄스트링이 아팠는데 보강 운동을 하잖아요. 그럼 그 부위가 낫기 시작해요. 왜냐고요? 저도 잘 몰라요. 그 메커니즘이 왜 그렇게 가는지 모르겠는데 항상 낫습니다. 병원에 가도 안 낫는 게 보강 운동 하면 낫는다고요. 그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지만 낫는다고요. 근데 보강 운동 한다고 해서 뭐 그냥 아무 보강 운동이나 하시면 안 돼요. 몸의 코어 관련된 보강 운동 하셔야 되고, 근데 대부분 부상을 많이 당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코어가 굉장히 약하다는 거고, 저도 최근에 영상을 보니까 또 어쨌든 간에 보강 운동을 하면 어느 정도 도움은 되는 것 같긴 하다라는 게 주류 의견인 것 같고, 보강 운동은 꼭 하셔야 됩니다. 보강 운동 안 하면 결국은 똑같은 부상 계속 당하고, 계속 당하게 되면은 달리기 재미없어지겠죠. 그럼 그 루틴은 언제까지 계속 할 거예요? 계속 반복하면 할수록 달리기는 재미없어지고, 재미없어지는 만큼 결국은 달리기 안 하게 되겠죠. 재미있는 달리기를 하고 싶으면은 하기 싫은 보강 운동도 해야 됩니다. 코어 운동 굉장히 중요하고, 제가 하는 보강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sit-up, plank, side plank, calf raise, split squat, 그리고 팔굽혀펴기, 이 여섯 가지 운동을 하고 있고, 이 여섯 가지 운동을 해서 하면은 확실히 몸이 덜 아프고 그리고 몸이 좀 더 균형 있게 달리기를 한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대회를 앞두고는 항상 이 코어 운동을 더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편이고요. 보강 운동은 그리고 내가 아플 때 하는 게 아니고 아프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보강 운동을 하는 사람이랑 안 하는 사람이랑 결국에 승리자는 보강 운동을 한 사람입니다. 왜냐면은 보강 운동 안 하고 뛰면은 아, 안 아픈 사람도 있겠죠. 있겠는데 그런 사람보다 아픈 사람이 전 더 많다고 생각을 하고, 보강 운동을 해서 그 근육의 어떤 활성화를 시킨 상태에서 뛰면은 전 확실하게 부상을 덜 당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강 운동 굉장히 중요하고, 보강 운동에 대해서 중요하지 않다, 빠르게 달리는 게 더 중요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말은 어, 저는 그냥 거르시라고 말씀드릴게요. 보강 운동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부상에 관한 제 이야기를 설명을 드렸고, 제가 부상을 당했을 때 지키는 원칙 두 가지 정도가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노래를 절대 안 듣습니다. 노래 듣지 않고 몸을 관찰하면서 자세에 관한 생각을 계속 하면서 집중하면서 뛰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부상 당했을 때 특히 노래는 절대 듣지 않고 뛰고요. 두 번째로는 그룹으로 뛰기보다는 부상 당했을 때는 혼자 뛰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룹으로 뛰면은 경쟁도 있고 또 내가 맞지 않는 페이스에 뛰다 보니까 부하가 더 많이 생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부상을 당했을 때는 혼자 뛰면서 자세에 관한 생각을 계속 하면서 뛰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어떤 생각을 또 해보면 좋냐면, 느리게 뛰면서 점차적으로 속도를 늘려가는데 어느 특정 페이스부터 부하가 걸린다, 그 특정 페이스부터 아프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떤 자세가 좀 바뀐다거나 아니면 내가 특정 부위에 힘을 더 쓴다거나 하는 그런 메커니즘들을 생각을 하면서 뛰다 보면은 아, 내가 이래서 아팠었던 거구나 라는 걸 깨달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혼자 뛰고 노래 듣지 않으면서 내가 뛰는 자세에 오로지 집중하면서 뛰면은 어, 자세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부상을 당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은 몸무게가 가볍습니다. 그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 진리고, 몸무게가 가벼우면은 확실히 부상은 덜 당하게 돼요. 그래서 몸무게가 많이 있으신 분들은 살을 좀 빼면은 그때부터 좀 빠른 달리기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몸이 마른 상태면은 부상도 덜 당하기 때문에 적정 체중 유지하면서 하면은 부상을 덜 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제가 말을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잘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게 달리기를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나 달리기를 하셔, 하시다가 중간에 그만두시는 분들을 보면은 이게 좀 너무 안타까워요. 안타깝고, 저도 부상을 계속 당하지만 그래도 극복을 하면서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들을 계속 지키면서 하고 있기 때문이고, 이런 것까지 하기 싫다, 내가 이런 것까지 하면서 달리기를 해야 돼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할 말이 없네요. 부상을 당하기 싫다. 그러려면은 앞에 말씀드린 것들을 잘 지키셔야 되고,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여기까지고, 이제 동아마라톤이 한 육십 일, 한 두 달 정도 남았는데 다들 풀마라톤 준비 잘 해서, 어, 원하는 목표 이루시길 바라겠고요. 겨울 달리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저도 원래 작년에는 야외 달리기를 많이 했는데 이번 연도는 트레드밀 위에서 많이 뛰고 있네요. 어, 겨울에 특히 또 몸이 근육이 수축되어 있는 상태라서 잘 이완도 되지도 않고 몸을 풀어도 또 뛰는 중간에 근육이 또 굳기도 하고 이런 상태가 되는 것 같은데, 부상을 컨트롤할 수 있다면은 달리기 충분히 즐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지금까지 빅런 성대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